쭈니 뭐 하는 거죠?
네.
쭈니 메이크업 중이에요?
응.
쭈니 면봉 한번 보여주세요. 어떻게 하는지. 귀 어떻게 해요? 쭈나, 쭈니 면봉 어떻게 하는 거야?
야.
야, 면봉으로 어떻게 하는 거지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호, 호. 아, 안 돼요, 안 돼요. 귀 들어갔는데. 아, 립스틱이야? 립스틱으로 바뀌었어요?
음. 음.
또 연필로 바뀌었어요?
네.
위험해요. 어이구 아이고, 메이크업. 쭈니 주일 잘 보내자. 하늘의 영광 땅에는 축복. 아유, 잘생겼어요. 어. 어우, 침 질질. 스마일. 아유, 표정 봐라. 어이구. 쭈니 웃는 게 이뻐요. 웃어봐요. Smile. Happy smile.
음.
음. 어이구, 아이고, 누가 콧구멍에.